시편 백이십칠 편 말씀입니다. 먼저 저희 계속 이제 성전 순례시라서 짧으니까 다 같이 한번 오 절까지 읽고 그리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네, 아멘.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성전 순례시를 살펴보고 있는데 어, 오늘 그 표제어에도 보면 새로운 시인이 등장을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어, 무명의 시인이었고 그리고 또 일부는 다윗의 시였는데 오늘은 새로운 시인이 드러나 나, 나타나 있어요. 솔로몬의 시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어, 성전 순례시 중에서는 오늘 시편이 솔로몬이 지은 유일한 시이기도 합니다. 어, 여러분은 이제 솔로몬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제일 먼저 떠오르십니까? 네, 맞습니다. 아마 대부분 다 지혜를 떠올릴 건데 그러면 두 번째로 떠오르는 생각은 혹시 어떤 생각이십니까? 솔로몬? 네? 일천 번째. 아, 네네. 아주 긍정적. 저는 좀 부정적인 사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laughs> 저는 약간 부정적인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두 번째는 저는 이제 솔로몬의 아내들이 떠올랐습니다. 네, 그 열왕기상 십일 장에 보게 되면 어, 후궁이 칠백 명이고 첩이 삼백 명이었고 그래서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성경의 기록에도 이 천 명의 아내들이 별로 이렇게 긍정적이지 않은 모습으로 그리, 그려지고 있는데 솔로몬의 삶이 어떤 의미에서는 어, 온전하게 살지 못한 그 결정적인 이유가 된 이, 이유가 바로 이 여인들 때문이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가끔씩 생각을 성경을 읽고 세-, 생각하다 보면 솔로몬이 기록한 성경이나 그리고 이런 시 같은 것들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길래 어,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었을까 하는 생각이 가끔 하거든요. 왜냐하면 아버지 다윗처럼 다윗도 분명히 실수를 했지만 어떤 신앙 안에서는 그 신실하게 하나님을 붙쫓아서 살아가고 끝까지 그렇게 이어가잖아요. 근데 사실은 솔로몬은 어, 하나님께서 되게 지혜를 주시고 좋은 것을 많이 주셨음에도 좋지 못한 끝을 맺은 왕처럼 느껴져서 과연 이 사람이 고백한 고백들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가끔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음, 유튜브 컨텐츠 중에 홀리 컴뱃이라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어 보셨습니까? 저는 별로 그런 거에 관심이 없는데 <clears throat> 몇 편 보긴 했어요. 근데 본 이유는 간단합니다. 거기에 김 목사님이 출연을 하셨어요. <laughs> 김 목사님이 출연을 하셨는데 어, 어떤 모습으로 나오셨냐면 고수로 등장을 하십니다. 이렇게 기독교 변증에 관련돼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변증을 논하고 사, 서로 뭐 팀을 나누기도 하고 개인적인 개인전으로 하기도 하는데 기독교 변증을 이렇게 나아가는 프로그램인데 거기에 고수로 나와서 거기에 이제 출연자들한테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듣고 평가를 하시고 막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하시거든요. 근데 거기에 나와서 목사님께서 질문하신 질문 중에 성경은 결국 종교회의를 통해서 인간들이 목록을 정한 책인데 왜 그 책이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논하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질문에 대해서는 편을 두, 두 팀으로 나눠서 막 설명을 했는데 그 방송 설정 때문이겠지만 목사님이 설명을 들으시고 나서 단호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전혀 설득이 되지 않는다고. 출연자들이 되게 많이 당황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그러면서 이 여섯 명 정도 사람들의 답변 중에 목사님이 한 사람의 답변이 그나마 조금 마음을 울렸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내용이 뭐였냐면 성경 안에는 때로는 내용들이 모순이 되는 내용들도 기록되어 있고 어떤 의미에서는 연약한 사람, 연약한 그러니까 연약한 신앙인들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데 그거 자체를 그대로 기술한 것 자체가 어떤 진리를 어, 논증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지 않느냐. 왜냐하면 성서라고 한다면 거룩한 책이고 하나님에 대한 신에 대한 책이라고 한다면 완벽하고 실수가 없고 그렇게 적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어딘가 좀 허술하고 실수와 실패가 있는 내용들을 다 기록되어 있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에서는 역설적으로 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간의 약함과 죄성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날것의 책인 이유가 오히려 설득력이 있어 보인다라는 이야기를 했고 그거에 대해서 목사님은 어, 저 답변이 목사님 마음에는 가장 들었던 답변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생각해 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솔로몬의 시나 고백들이 어, 우리들에게 역설적인 증거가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의 내용을 보게 되더라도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지 않으시고 또 성을 지키지 않으시면 헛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왕이었고 사실은 어, 굉장히 유명한 왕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를 허락하셔서 그 지혜 때문에 주변 국가들의 소문이 파다했었고 사람들이 직접 찾아와서 솔로몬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유명하고 힘이 있는 왕이었는데 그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 사람의 솔로몬 왕의 마지막은 사실은 되게 비참한 모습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최고의 지혜를 선물하셨지만 그 지혜를 다 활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어리석은 자로 생을 마감하게 되어지는데, 젊은 시절에 솔로몬은 어떻게 보면 잘 나라를 다스리는 것처럼 그려지고 있습니다. 성전을 짓기도 하고 왕궁도 짓기도 하면서 잘 살아가는 것 같지만 결국은 나이가 들어서는 그 자신이 세웠던 모든 것들을 다 허물어버리게 되어지는 그런 일을 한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시편의 고백도 보게 되어지면 결국은 그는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끄시지 않는 삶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역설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과 이 절 먼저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일 절에 어, 집을 세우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 이 표현은 사실 성경에 종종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원어 표현을 살펴보게 되어지면 어, 지금 번역한 것처럼 집, 가정으로 번역이 될 때도 있지만 어, 뿐만 아니라 도시나 성전 또는 왕국 등으로 해석되어지는 포괄적인 단어입니다. 이렇게 포괄적으로 사용되는 단어를 솔로몬이 언급하는 것 자체도 인상적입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은 실제로 가정을 이루기도 한 사람이었고 아버지 다윗의 유언을 받아서 성전을 직접 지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살 왕궁도 굉장히 으리으리하게 지은 인물이었잖아요. 그래서 성경의 증언을 살펴보게 되어지면 역대하에 보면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솔로몬 시대에는 금이나 은이 흔해서 돌처럼 여겨졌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온통 막 금박으로 다 했, 해, 어, 해놓고 살았었어요. 방패 같은 경우에도 큰 방패랑 작은 방패가 있는데 그 방패들도 다 금으로 만들었었고, 자신이 집에서 사용하게 되어지는, 왕국에서 사용하게 되어지는 그릇들도 다 금으로 만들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솔로몬이 이 집을 세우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사실은 누구보다 아주 실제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인물이었어요. 왜냐하면 집도 세웠고 왕궁도 지었고 나라도 아, 성전도 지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정과 왕궁, 성전을 직접 짓고 경영했던 그 사람의 고백 안에 이런 내용들이 있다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성경에 솔로몬이 기록한 책이 총 세 권이 등장을 하잖아요. 아가, 잠언, 그리고 전도서 이렇게 세 권인데, 사람들이 추측하기로는 아가서는 솔로몬이 좀 젊은 시절에 적었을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잠언은 아마 중년에, 나이가 좀 들어서 중년에 기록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전도서는 인생 말년에 기록했을 거라고 추측을 합니다. 근데 저는 오늘의 시편도 아마 인생 말년에 기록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했습니다. 표현이 조금씩은 다르지만 어딘가 맥락이 전도서의 교훈과 닮아 있기도 합니다.
자신의 지난 인생을 되돌아보고 있는 것처럼 보여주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로 누구보다 뛰어난 지혜를 얻은 자신이었지만 그 지혜를 가지고 나라를 튼튼하게 세웠는데 나중에 인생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인생의 말년으로 접어들수록 수렁에 빠져들어가는 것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가 가진 지혜가 무색할 만큼 아주 어리석은 끝맺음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니 자신은 젊은 시절에는 자기 잘난 맛에 살아갔는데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고 잘 풀리고 득세하고 그래서 의기양양하며 살아갔는데 지나고 보니 아, 내가 걸어왔던 이 길들이 사실은 되게 어리석은 길이었구나, 헛된 길이었구나 라고 깨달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 오늘의 시편도 여호와께서 세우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지키지 아니하시면 수고도 깨어 있음도 다 헛되다라고 고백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깨우친 지혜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그것은 자신의 삶에 대한 평가이기도 했습니다. 세상 이치를 다 깨달은 것처럼 살았지만 누구보다 지혜에 있어서는 뛰어나다 생각했지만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친 불쌍하고 어리석은 자라는 자기 인식이었습니다. 그가 외친 헛됨이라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향한 외침이었습니다. 그리고 일 절과 이 절에 반복해서 나타나고 나오고 있는 단어 중에 헛됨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헛되다라는 의미는 텅 빈 공간적인 묘사에 많이 사용됐던 어, 어, 표현입니다. 그래서 농사를 위해서 수고를 했지만 결실이 없는, 뭐 가뭄이 들어서 결실을 맺지 못하거나 질병으로 인해서 맺지 못하거나 외부의 침입으로 인해서 농사를 다 어, 진행하지 못하게 되어지는, 그리고 수고는 수고대로 했지만 아무런 결실을 맺지 못한 상태를 의미했습니다. 집을 예로 들면 수고해서 집을 지었는데 그 집에 들어가 살 수 없는 그런 표현이에요. 더 나아가서는 내가 지은 집에 다른 사람이 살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뜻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게 되어지면 비슷한 인물이 등장을 해요. 농사가 너무 잘 돼서 곡간을 이 사람이 지어놨었는데 그 곡간 안에 소출들을 다 넣었는데 곡간이 모자랍니다. 그래서 곡간을 더 허물고 더 크게 지어야겠다, 그래서 소출을 다 보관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날 밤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가셔서 어리석은 자라고 평가하시면서 어, 오늘 밤에 내가 너를 너의 생명을 취해가면 너는 그걸 그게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모습이 지금 솔로몬이 이야기하고 있는 어, 내 고백과 너무 닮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 어떤 삶도 의미 있는 삶이 될 수 없음을 솔로몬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의 삶은 아, 오늘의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은 과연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 되돌아보라고 하고 계십니다.
어, 그리고 이 절에는 저희들에게 너무나 익숙한 구절이 나오고 있습니다. 굳이 더 설명이 필요할까 싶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만큼 이제 김 목사님께서 자주 언급하셨던 표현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사라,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 도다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목사님께서 자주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이 구절은 우리가 자고, 있, 자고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에도 일을 하시니까 안심하고 잠을 잘 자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만 좀 더 부연을 하자면 일 절의 내용과 한번 연결지어서 생각하겠습니다. 일 절에 집을 세운다라는 표현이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가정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뭐 성전이나 왕국을 의미하기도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것처럼 어, 좀 큰 규모의 어떤 과업을 의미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절은 시작, 이 절의 시작을 보게 되면 일 절과는 좀 내용이, 내용과 분위기가 다릅니다. 이 절에서는 어, 일어나고 눕고 떡을 먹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그냥 우리의 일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나 먹고 자고 일어나고 하는 일들은 모든 사람이 다 하지 않습니까? 이 일을 안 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가 자고 있는 중에도 계속되는데, 그 일하심이란 우리가 대단히 거창한 일, 원대한 포부를 가지고 성취해내야 하는 어떤 과업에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의 그냥 소소한 일상 안에도 평범하게 매일매일 같이 지나가는 별일 없어 보이는 먹고 자고 일어나고 하는 그 일 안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이야기는 왕으로 살았던 자신의 삶에만 속한 것이 아니라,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해당되는 일이라는 것을 이 절을 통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사명을 위해서 평범한 우리의 일상을 놓치는 어리석음을 경계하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어지는 삼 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삼 절에서는 어, 앞선 분위기를 좀 환기시키고 있습니다. 보라라고 시작을 하고 있으면서 어, 앞의 내용과 연관이 되어 있지만 새로운 주제를 꺼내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주제는 바로 후손과 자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 문맥대로, 이어온 문맥대로 생각해 보자면 결국은 우리의 삶은 우리의 후손들을 통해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저희들이 지금 새벽 만나를 계속 듣고 있잖아요. 낮은담 침례교회에서 하고 있는 새벽 만나의 말씀이 지금 룻기 말씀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룻기의 말씀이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자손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잘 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엘리멜렉의 아들들이 다 죽었고 그래서 대가 끊길 위기를 맞았는데 고엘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보아스와 룻이 그 가문을 이어가고 있는 내용입니다.
바로 이 고엘이라는 제도 안에 기업 물을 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오늘 성경 오늘 솔로몬의 시에도 이 기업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저는 이 기업에 대한 이야기를 생각했을 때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하나 있었어요. 예전에 들었던 내용인데 금요 기도회에 참석해 주시는 권사님께서 이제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쩌다 보니 권사님께서 손녀딸의 주 양육자로 살게 되었다고 하셔요. 상황이 그렇게 됐다고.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을 당신에게 허락하신 이유는 아마 이 손녀딸에게, 어린 손녀딸에게 믿음의 유산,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맡겨주신 것 같다고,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권사님을 통해, 통해서 신앙의 가문이 이어져 간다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어떤 기업이 이어지는 것에 대한 정확한 의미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이 구절에서 이제 중요한 표절로 기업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기업이라는 말은 상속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상속이라는 거는 결국은 물려받는 무언가가 그게 소유이거나 재산일 경우에는 그 소유나 재산을 형성하는데 물려받는 사람은 사실은 아무런 공로가 없다는 것을 뜻합니다. 나는 아무가 공, 아무 공로가 없지만 거저 받게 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원해서 그리고 내가 갖고 싶어서 갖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게 바로 후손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후손과 자손들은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원해서 얻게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얻게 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녀가 열매이고 상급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급은 사실은 좀 앞서 말씀드렸던 기업이랑은 조금 다른 의미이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상급이라는 말은 상을 받을 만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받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상급은 내가 무언가를 잘했기 때문에 받는 건데, 근데 사실은 여기에서 이제 사용되고 있는 이 상급이라는 표현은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쓴 표현이 아니라 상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앞선 일, 이 절의 문맥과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주신 자녀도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또 지키지 않으시면 잘 양육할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어, 자녀 양육에 관련되어 있는 뭐 프로그램이나 글들 이런 것들을 보게 되어지면 그런 말들을 참 많이 합니다. 아이가 어릴수록 부모는 아이에게 관심과 손을 많이 써야 되지만 아이가 자라면 자랄수록 크면 클수록 반대로 부모의 관심과 손이 점점 덜해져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어, 유독 한국 사회가 그렇기도 하지만 실제로 이 일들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아이를 사랑하고 애틋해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잘 분리를 못하게 되어져요. 건강한 분리를 못하게 되어지면 관계가 꼬이기 시작하고 그 꼬인 관계는 사, 사실 서로에게 너무 큰 독이 됩니다. 부모에게도 독이 되고 자녀에게도 독이 됩니다. 엄청난 스트레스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런 의미에서 저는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어떤 관계의 답안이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녀가 내 것이 아님을 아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존재로 인정할 때 더 이상 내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게 되어지고 그것이 곧 건강한 분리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식은 우리에게 허락된 보상이 아니라 선물이라는 사실을 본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 절과 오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 오 절을 함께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어, 이번에는 자녀가 화살과 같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화살은 전쟁의 무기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보면 이 가문을 이어가는 데 있어서는 다양한 전쟁 상황이 있을 수 있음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살이 누구의 손에 붙들려 있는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장사의 손에 붙들려 있는 화살이라고 표현이 되어지는데 이것은 아주 멀리 있는 목표까지 화살을 쏠 수 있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결국 위력 있는 화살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이제 묵상을 하면서 이 구절이 좀 슬프게 다가왔습니다. 왜냐하면 이 장사의 손에 붙들린 화살은 젊은 자의 자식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이야기를 어, 말씀드려서 좀 죄송하지만 하민이를 키우다 보면 하민이한테 종종 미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엄마 아빠가 좀 나이 들어서 낳다 보니까 아이의 체력을 다 못 따라가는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해요. 예를 들면 이제 주로 이제 외출을 하고 났을 때 그런 일들이 많이 있거든요. 어디를 다녀오거나 뭐 아이랑 나가서 놀고 오거나 하면 어, 집에 딱 돌아와서 이제 집사람이랑 저랑 아, 하민이랑 셋이 집에 들어오면 아이를 이제 거실에 내려놓는 순간 엄마 아빠는 <laughs> 지쳐서 이제 쓰러지고 <laughs> 아이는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laughs> 그때부터 되게 열심히 놀아요. 그래서 아, 참 조금 더 아빠 엄마가 젊었을 때 아이를 낳았으면 아, 조금은 더 놀아줄 수 있을 텐데 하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이제 그런 비슷한 뉘앙스를 여기에서도 풍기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슬프게 다가왔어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말씀드렸던 젊은 자의 자식에 대한 표현을 쓸 때 어, 어떤 해석에는 야곱의 아들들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야곱의 아들들 중에 첫째인 르우벤에 대해서는 기력의 시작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막내는 아니고 막내에서 두 번째인 요셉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는 늙어서 낳은 자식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설명하는 것처럼 지금 오늘의 시편도 젊은 자의 자녀들은 이렇게 큰 화살, 장사의 손에 들려있는 화살과 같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이어지는 오 절에도 이제 비슷한 맥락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화살통에 가득한 자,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한 자가 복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성문에서 원수와 담판을 지을 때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대 근동지방에서는 주로 재판이 열리면 성문 주변에서 재판이 열렸다고 해요. 이제 그러다 보면 재판을 통해서 누군가는 자신의 옳음을 증명을 하기도 하지만 옳지 못함이 증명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굉장히 옳은 상황임에도 억울한 일을 경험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제가 언젠가 시편 강해하면서 한번 예화로 들었던 내용인데 아합 왕이랑 나봇의 포도원 이야기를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어요. 근데 이 나봇의 포도원에 나봇이 어떻게 죽었는지 기억하십니까? 어, 이세벨이 작당을 해서 불량배 두 사람을 고용을 하잖아요. 그리고 나봇이 하지 않은 이야기를 불량배들이 증언을 해서 하나님을 왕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욕했다라고 증언해서 그 사람이 죽게 되어지는데, 그런 일들이 사실은 어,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내용 이외에도 고대 근동 지방에는 생각보다 빈번하게 이 일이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성문에서 재판이 열리면 재판장에 그 불량배들이 인생 인상이 아주 험악한 사람들이 나와서 불량배들이 위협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잘못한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억울한 상황에 처해서 되게 불리한 판결을 실제로 받는 경우들이 자주 일어나곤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 보면 오늘의 시편의 마지막 절에 나오고 있는 자녀, 화살통에 많이 가득한 자녀라는 것, 화살이라는 것은 자녀들이 많이 있으면 그런 억울한 일을 안 당할 수 있다는 거죠. 자녀들이 호위무사나 보디가드가 되어져서 그 험악한 사람들로부터 지켜낼 수 있는, 가정을 지켜낼 수 있는 힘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에서 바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오늘 솔로몬의 시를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결국은 자신의 헛됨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잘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솔로몬의 고백을 저는 이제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시편에서 다뤄졌던 가정이나 성전 그리고 왕국을 실제로 누구보다 분명하게 세어보았던 사람이 솔로몬이었고 <clears throat> 후궁과 첩을 포함해서 천 명의 아내가 있었다면 자녀는 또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장사의 손에 쥐어진 화살이나 화살통을 가득 메운 일을 떠올릴 때도 솔로몬보다 더 나은 사람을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 찾아낼 수 있었을까요? 아마 외형적으로 볼 때는 이 헛됨, 솔로몬이 고백한 헛됨이 사실은 헛됨처럼 느껴지지 않을 가능성이 전 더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됐, 됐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솔로몬은 굉장히 그럴듯한 삶을 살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솔로몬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지혜를 선물 받았지만 어리석음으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어, 이것을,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화려해 보였던 솔로몬의 삶의 실제는 피폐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지혜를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그는 좋은 것을 받았지만 그의 삶은, 삶의 마지막은 전혀 좋지 못했습니다. 그의 고백은 자신의 헛됨과 어리석음이었고 그리고 무능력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솔로몬과 가장 대비되는 성경의 인물을 떠올려 보면 사도 바울이 생각이 납니다. 모든 것을 가졌던 솔로몬의 고백은 헛됨이었고 또 모든 것을 버렸던 바울의 고백은 자신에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솔로몬의 모든 것은 의미가 없음이었고 바울의 모든 것에는 분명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결국 이 두 인물이 가리키고 있는 저는 목표 지점은 똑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오늘 시편에서 고백을 했던 것처럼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의미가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외형적인 모습과는 전혀 상관없이 일하고 계십니다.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들의 속사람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겉모습이 그대로 반영이 되어 있진 않습니까? 아니면 겉모습은 점점 더 초라해지고 볼품없어져 가지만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으십니까? 오늘 시편의 고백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겉모습은 화려하, 화려하지 않아도 괜찮고 무언가 그럴싸한 성취를 이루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대단한 어떤 일을 감당하고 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주어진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을 잘 살아내는 일, 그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 살고 있는 우리의 일상, 잠들고 일어나고 먹고 하는 그 일들 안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감사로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루하루의 삶에 자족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자족함의 은혜가 있을 때 우리는 바울과 같이 고백할 수 있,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이죠. 제가 기도하고 말씀 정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음, 하나님, 솔로몬의 시를 함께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는 걸맞지 못한 삶을 살았던 솔로몬의 인생의 마지막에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했던 고백처럼 보였습니다. 자신은 자신의 삶을 잘 경영하고 운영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새 돌아보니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았다는 것을 깨달은 것과 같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오늘의 삶이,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 삶들이 정말 중요한 것을 잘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지 돌이켜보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일상을 잘 감당하고 사는 그 일들 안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담고 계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서 그 평범해 보이는 그 일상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의 일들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공동체 되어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